오늘은 G 구십 두 대를 보여드릴 거예요. 앞에 있는 이 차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십이 년형에 그리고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출고시 옵션이 프레스티지 콜렉션, 이 옵션 자체가 천칠백오십만 원이 들어간 차예요. G 팔십 같은 경우는 popular 패키지가 오백십만 원 정도 인기 옵션, 뭐 head-up, around view, 뭐 전자식 계기판 이렇게 묶여 있잖아요. 시작되는 금액이 일단 오천삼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절반보다 더 떨어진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낙찰 결과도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본네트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이 차의 외장 컬러는 카프리 블루라고 합니다. 이십이 년식에 이십이 년 삼월 출고 십이만 육백이 킬로미터. 네, 정말 아깝네요. 육백이 킬로미터 때문에 보증은 지났는데 뭐 그런 것들 다 감안해가지고 오천삼백이라는 시작가가 나왔겠죠. 자, 오 인승입니다. 실내 한번 볼까요? 네, 휠도 지금 십구 인치 네, 들어가 있습니다. G 구십 같은 경우 실내가 진짜 장점이 많은데 공간 자체가 굉장히 또 활용도가 좋아서 이제 버튼으로 차량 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기능들도 들어가 있고 뱅앤롭슨 네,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지금 굉장히 이제 선호도가 높은 아이보리 외장입니다. 제가 시운전했던 영상 쇼츠도 있는데 그 차가 구만이었거든요. 근데 그 차도 길들이기가 상당히 잘 돼서 차도 정말 잘 나갔는데 일단 삼 점 오 이제 배기량인 만큼 이제 이씨에스 적용되면 이제 에어서스가 적용이 됩니다. 일단 오천삼백에서 이 보증기간 갓 지난 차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 어, 신차 금액 대비해서 몇 프로 정도 낙찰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출고인데 키로수가 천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이번 주 수요일날 유찰돼서 금요일날 이틀 뒤에 다시 나왔거든요. 칠천오백팔십에 나와서 유찰되고 칠천오백삼십, 오십만 원 다운돼서 다시 나왔습니다. 계기판 교체 이력은 없더라고요. 원부상 주행거리는 일치하기 때문에, 어, 주행거리가 천십팔 킬로미터인 거는, 어, 맞습니다. 오 인승이고 외장 컬러가 지엘디라는, 어, 발렌시아 골드라는 그냥 딱 봐도 네, 황금색 네, 외장입니다. 일억 천백삼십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랑 이제 후륜 조향 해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하이테크 이백만 원, 그리고 빌트인 패키지 팔십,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이백오십 정도 해서 선택 옵션만 한 천만 원 정도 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 유찰됐는지를 확인해 보니까 키로수도 천인데 이거 왜 안 나가지? 보니까 이제 앞펜더 단순 교환, 그리고 후드 단순 교환, 뒷도어 단순 도색, 어, 뒤획다 판금, 네, 이렇게 지금 나오거든요. 도막 측정을 해보면 알겠지만 골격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사고로는 안 나오지만 단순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험 이력을 보실 때는 가장 중요한 건 부품값을 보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보험 이력이 구백이다. 엄청 높게 보이시잖아요. 근데 건수가 막 여러 건이야. 그러면 또 얘기가 다르거든요. 도색, 판금, 공임 이런 것들은 조합하면 아, 이 차가 정말 큰 사고는 아니구나, 그냥 단순 사고였구나 라고 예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볼게요. 역시 버튼으로 네, 문을 열고 닫을 수 있고 이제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뱅앤롭스 오디오 보이고, 이 차는 이제 브이아이피 시트가 빠져요. 후면 모니터도 빠지고, 네, 세차 냄새가 지금 가득합니다.
네, 지금 여기 보이나요? 천십팔 킬로미터. 정확하게 천십팔 킬로미터라고 여기 구석에 보이죠? 네. 네, 키로수가 네, 일치합니다. 칠천오백삼십에서 얼마 정도에 나가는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내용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 구십 요즘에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그만큼 이게 쉽게 G 팔십, All New G 팔십까지는 그래도 대중적으로 많이 구입을 하시지만 G 구십은 보통 이제 법인 회사들이나 아니면 G 팔십으로 내가 성이 안 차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는 무조건 기함이야, G 팔십 K 나인으로 성이 안 차시는 분들은 이제 G 구십을 많이 보실 텐데, 알에스 포 뭐 가격대가 일단 있기 때문에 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도 일단은 금액대가 아직까지 뭐 삼천만 원 이상 또 차이 나기 때문에 예, 쉽게 접근을 못 하시죠. 오늘 이 차량 보여드리는 두 대, 십이만 킬로 보증 지난 차량, 그리고 정말 천십팔 킬로미터라는 거의 신차급 차량. 네, 물론 지금 단순 교환과 어, 무사고 차량은 아니지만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